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새로운 챕터 설산 코발트 고원 세인트 페커스버그에서 인사드리고 있는 닥터허입니다. 이번에는 첫 보스부터 좀 피통 까야 되는 보스가 나와가지고, 더군다나 난이도도 한 중상위권쯤 든대요. 난이도도 중상위권쯤 든다 그래가지고 플락을 조금 빡시게 꾸려왔습니다. 오랜만에 화력 극대화 플락을 꾸려봤는데 뭐 적어도 지금 애들 중에서는 말이죠. 나중에 아마 포피나 뭐 윌로우, 달리아 이런 친구들 나온다라면은 걔, 일부를 갖다가 걔네들로다가 대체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어쩌면 나중에 대체될 수도 있는 그런 뭐 저식이기는 합니다. 드라코는 아니고 스폰지밥 목소리, 아 칼, 아 칼도 좋지. 어 그래, 칼도 일반 공격이 조금 허술해서 그렇지. 아 맞아 맞아 그래 맞다. 우리가 전, 그래 내 적어도 내가 전태열 성님이 하면 딱일 것 같다라고 예상한 게 드라코만 있는 게 아니었지. 그래, 한동안 안 쓰고 있다가 까먹을 뻔했는, 어, 까먹을 뻔했는데 칼도 있었다 참. 그래, 칼도 아마 쓰면은 겁나 재밌을 거야. 한번 잘 키워봐. 안 그래도 그 요즘 그 요즘은 갑자기 그 악마 시티 테마 나오고 나서 메타가 그놈의 벽 통과하는 악, 벽, 벽 통과해서 날아가는 것 같은 악마 투사체인가? 그것 때문에 원거리 애들이 개판 치는 메타로다가 좀 바뀐 것 같더라. 그래서 거의 뭐 악마 투사체가 멀리 안 날아가는 뭐 탱커나 어쌔신 이런 친구들은 거의 뭐 사장되는 분위기인 것 같고, 암튼 근데 평타 사거리가 긴 할가, 아 아니지 할이래. 나 참 미안해요. 그 아까 전에 오랜만에 황금돼지 도전에서 할, 할이 주인공인 그거가 나와가지고 요즘 잠깐 헷갈렸어요. 칼도 마침 좀 일반, 일반 평타가 좀 거시기니까라서 그렇지 원거리라 가지고 이런 데는 아주 부합할 거야. 심지어 데미지 딜러기도 하고. 그래, 그러면은 이번 찬스 때 나도 나도 그러면 이번 시기에 때 칼 좀, 칼 좀 키워볼까? 칼도 은근 궁시전하고서는 애들한테 달려들고 막 그러면서 갈아버리고 이러는 맛이 겁나 싫어하던데. 퀘비크 이 번. 어제 스포츠분이 퀘비크 이 번? 아, 그래요?
좀 많이 어렵다 싶으면은요, 루프로다가 깰 생각보다는, 루프 끊기로 깨는 것보다는 그냥 루프에 넣고 깨는 걸로다가 노선을 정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루프가 생각보다 좀 트램펄린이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보스가 조금씩 어느 한쪽으로 가다가 벽에 박고 하거든요. 그거 데미지 누적시키면은 시간은 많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깨먹을 수 있어요. 거의 뭐 같은 챕터에 그러는 동기들인 일 번, 이 번, 삼 번도 여차하면은 그런 식으로 깨먹어도 되는데 한번 참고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구자형 성님? 음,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다. 근데 들어본 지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어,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은 잘 안 나네. 근데 퀘비크 이 번 메인의 운으로 겜? 아, 그래요? 테렌스가 보스 트램펄린 타서 같이 코수염 되지 빵댕이 차서 그냥 아예 위쪽 통로로 날아. 오, 진짜요? 정말 운이 좋으셨군요. 쿠로미 어서오너라. 뭐야, 브금 갑자기 중간에 제... 브금 갑자기 중간에 끊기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 것 같다? 굳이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로미야. 너 온, 너 왔다는 거 뭐 한 번이면 충분해. 어차피 시청자들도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다카 하면은 일일이 다 누구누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카 뭐 이럴 수 있어. 걱정 마. 아직까지는 막 아주 잘 나가는 유튜버들처럼 막 켜면은 방송 켜면은 막 수천 명씩 떼거지로 올라오고 댓글 계속 쫙 달려오고 그런 수준만 아니면은 뭐 아직까지는 그럴 수 있어. 언제까지가 될지는 장담 못하긴 하지만. 니한테 그 이지현 성님, 잠깐만, 이지현 성님도 내가 예상하기로는 좀 많으실 텐데. 그 누구 말하는 거니? 뭐 대략 대략 낌새 채기로는 내가 그래도 주요로 쓸 것 같은 애들 중에서는 아마 제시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참 제리야. 아, 제리야 맞다. 참 그거 나 얘기 좀 해야겠네. 그 아이고 제기랄. 암튼 제리야. 아, 제시랑 콜레트. 콜레트는 잘 모르겠어. 근데 뭐 제시는 어차피 메인으로 쓸 거니까 하이스트에서는 거의 뭐 고정으로 쓰고 있으니까, 특히 경쟁전. 아, 그리고 참 제리야, 너 마침 잘 나왔, 너 마침 말 잘했다. 어제 거 퀘비크 이 번, 타지야말 삼 번, 돈사의 사탑 오 번이요. 퀘비크 이 번.
그거 아마 좀 시간은 많이 들여도 확실하게 깰 수 있는 거, 좀 힘 많이 안 들이고 깰 수 있는 방법 아까 제가 좀 말씀드렸을 것 같... 아, 사실 이거는 물어볼 거라기보다는 좀 생각났다 뭐 유레카 뭐 이런 식이야. 그 또 이성우분이 좀 적합하지 않을까 싶은, 뭐야, 바이 가디티킹글 이 새끼 왜 소리 소문도 없이 오냐? 그 이브롤러한테는 이성우님이 좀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이 났거든. 그래서 너는 네가 보기엔 좀 어떠냐 싶은 거로다가 좀 제안을 하나 할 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걸 갖다가 지금 생각났네. 그 이번에 아이디어 생각난 거는 안젤로거든? 내가 최근에 얻어다가 지금도 뭐 경쟁전에서도 가끔씩 써먹고 있고, 안젤로 저격수 캐릭터들 중에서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암튼 그 안젤로 말이야. 안젤로 말인데 내가 간간히 쓰면서 걔 원본 목소리 들어보니까는, 이거는 참고로 좀 원본 목소리 기준이야. 원본 목소리 기준으로다가 판단하건대, 판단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뭐, 어, 원본 기준으로다가 이성우분 어떠니? 라인타운의 제임스 목소리로다가 신용우 성우님 어때? 뭔가 원본하고 싱크로율은 그래도 제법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가 보기엔 좀 어떨 것 같아? 근데 내가 옛날에 라인타운의 제임스로다가 식의 신용우 성님 얘기했었던가? 옛날에? 뭔가 아예 처음 하는 소리인 것 같지는 않거든? 지금 방금 전에 한 얘기도? 어, 라인타운의, 라인타운 영상 한번 제이, 거기서 제임스라고 그 금발머리 인간 캐릭터 있어. 그 친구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좀 판단해봐. 음, 아마 그랬을 거야. 그리고 잠깐만, 도도님은 누구로다가 예상하셨지? 아무튼 나는 근데 안젤로 몇 번 써보니까는, 어, 안젤로 몇 번 써보고, 나 써보면서 원본 목소리 들어보니까 라인타운의 제임스 목소리로다가 신용우 성님 목소리하고 좀 싱크로율이 높을 것 같아서. 물론 나도 뭐 이전에는 안젤로가 좀 그런 속성도 있고 해가지고서는 좀 여장 남자 위주? 그런 걸로다가 좀 예상을 했었거든? 뭐 제임스도 약간 그런 기질이 없지는 않지만 뭐 여장은 하진 않았지만, 어, 여장한 에피소드는 아마 라인타운 통틀어 가지고서는 없을 테지만, 근데 이제 암튼 그런 제임스 목소리로다가 시, 그 라인타운 제임스 목소리로다가 신용우 성님 어떨까 해가지고, 아니면 뭐 라인 레인저스에서 어, 라인 레인저스 그 피브이인가? 그거 있잖아. 거기서도 제임스 목소리가 나올 거야. 코니 김하영 성님, 문 엄상현 성님 해가지고 아마 나왔을 거야.
거기서도 아마 신용우 성님이 하신 제임스 목소리 아마 나올 테니까 정 라인타운 영상 못 찾아보겠다 한다면은 라인레인저스 피비에서라도 한번 찾아봐. 혹시 저 퀘비크 이 번 때문에 짜증나서 복수 세페 이 번에서 해줄 수 있을까요? 아, 걱정 마세요. 오늘은 여차하면 퀘비크 시티, 아, 아니지, 참 퀘비크랜다 참. 세페 오 번까지는 달릴 거예요. 세페 오 번까지 달릴 겁니다. 다만 근데 이 번은 조금 빡세가지고 음, 좀 힘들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지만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세페 오 번은 무진장 쉽게 할 수 있지만요. 이 번 육첩방인 빡세고, 예, 그니까요. 더군다나 보스방 공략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저로서는 아직 그 설명이라든가 공략집 같은 데에서도 제대로 설명을 못했어요. 아직 뭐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얘는 찍자. 야, 방금 뭔 압축팩을 보는 것 같았다? 압축팩을 보는 것 같았어. 그죠? 저기에다가 돼지 콧구멍에다가 진공청소기 쑤셔놓고 하면은 말 그대로 압축팩이었다 이거. 퀘비크 오 번 맞나? 아, 지금 혹시 퀘비크 시티 오, 그 퀘비크 시티 진도 나가고 계신가요? 그 퀘비크 이 번은, 아, 일도킹패였나? 그 어제 거? 아니다, 이제는 어제, 아, 아, 그렇지. 참. 바헤마스 나오는 거는 오늘 거가 맞구나. 이따가 글쎄 어떻게 깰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필 또 믿을 만한 정보에 의하면은 또 개엿 같은 보스 나와가지고 참 치토게님이 엄청 반색하실 만한 놈들 중에 한 놈이 나와가지고. 아, 근데 참 치토게님은 보통 뭐 고텐버더나 싱가포크 뭐 다돼지 일 번 이런 녀석들한테 좀 반색할라나? 하필이면 치토게님이 아직 안 오셔가지고 이따가 치토게님한테 이따가 바헤마스 삼 번 뜬대요, 믿을만한 정보에 의하면 이러면은 뭐라고 하실까? 아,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되면? 어우, 쉣. 아, 아니다. 몸통이, 어, 몸통으로 됐네. 알폭탄은 아닌데 몸통으로 됐네요. 그리고 마지막 방이니만큼 먹고 뱉으면 될 것 같으면은, 예, 가, 같아요. 원래는 저 뒤를 먹으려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우리 스포충님은 또 파스타 먹으러, 파스타 먹으면서 틀어놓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암튼 맛있는 저녁 식사 되십시오. 저도 오늘 컨텐츠 왕창 건지기 위해서 밥을 아주 든든히 먹고 왔습니다. 정확히는 오랜만에 근처 고깃집에서 좀 든든히 먹고 왔지만요. 갑자기 밥 먹을 돈이 어디서 생겼냐고요? 그거는 다음 편에. 어쨌든 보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날강도 새끼가 이제는 내 돈까지 뜯어먹으려고?
누가 도둑질했대 이 새끼야? 얼마 전에 근로장려금 신청한 거 얼마 전에 근로장려금 신청한 거 그거 들어왔단 말이야 이씨. 그래서 안 그래도 며칠 전에 그거 중에 일부 저금하려고 은행까지 갔다 왔구만. 뭔 개소리를 까고 자빠져는 거야. 날강도라니. 내가 뭔 어디 금은방이라도 털어가지고 갖고 왔게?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저 생각보다 범죄에는 취미 없습니다. 젠장, 범죄에는 취미 없다니까는 또 시청자 귀신같이 빵명되는 거 봐라 이거. 조만간 범죄에도 진짜 취미를 들이든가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저기 돼지 새끼들 갖다가 무차별 학살하는 그런 범죄로다가 말이죠. 그 보상으로다가 고기가 들어온다면은 돼지고기를 갖다가 거의 뭐 일 년 내내 아니지 몇 년치는 정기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된다라면은 뭐 무조건 오케바리고요. 그러고 보니 참 그러네요. 우리 집, 우리 좀 가족 친척이나 이런 사람들 중에 정육점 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면은 이분하고 연계를 해가지고 무슨 이벤트라든가, 아니다. 그거는 좀 더 잘 나가게 됐을 때 그때 얘기쯤 되려나? 하긴 그쵸. 요즘 잘 나가는 인사들도 또 잘 나가는 세월 그렇게 길진 않은데 나라고 뭐 크게 다르겠나. 더군다나 돼지고기도 그거 이벤트 하려면은 물량이, 물량 수급이 제대로 돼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대로 안 될 수도 있기도 하고 그렇겠네요. 암튼 아까 전에 제 출, 제 그 자금 출처
어서와 저 도둑놈의 새끼를!
조도둑이라고 하려는 거야 뭐야 이 새끼는 참. 좋습니다. 이 새끼는 그냥 뭐 조밥으로 만들어 버립시다. 싹 갈고서는 도전까지 시켜다가 조밥을 만들어 버리자고요. 아, 근데 이놈들은 참 탄수화물 덩어리가 아니죠. 단백질 덩어리지. 단백질 덩어리면은 조밥이 아니라 그 뭘로다가 만들어야 돼야 돼? 어, 족밥으로 만들어야 될까요? 아, 어쨌든 많이 아껴왔으면은 뭐 깨는 거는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다만 얘가 좀 팔자 루프는 그렇다 치고 좀 많건 드리븐데도 어쨌든 피통 까는 놈이라 가지고 깨는데 편차가 좀 있어요.
그냥 혹시 몰라서 턱 좀 깎아놨고요. 내 친구의 보스 피도 좀 비벼서 깎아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척키야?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척키가 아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우리 척키공. 괜찮아 잘했어 우리 척키공. 수고했어. 레오를 마무리 타자로 투입시켜준다면은 일 퍼 실화니? 피 일 퍼 남은 거 실화인가요? 그리고 보스 저 새끼 저기 체류하고 있는 거 실화인가요? 그럼 끝장내버리면 되고. 야, 이놈 생각보다 편차 극심한 놈인데 이걸 이렇게 또 한방 컷을 해먹네요. 마지막에 다섯 마리 남기고. 이것이 바로 플락 극대화 연구의 결과입니다. 연구의 결과의 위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저 도둑놈 몰이한 저놈의 토마호크 새끼 참교육 시켜줬고요. 그럼 전 다음 편을 찍기 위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닥터.